이 아침 하나님 말씀 아가서 6장 13절 후반절에서 8장 4절 매일 성경 본문 가운데 7장 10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가서 7장 10절 한 구절 말씀을 저 여러분들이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가서 7장 10절입니다. 시작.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나를 사모하는구나. 아멘. 아가서를 읽다 보면 굉장히 헷갈리는 것이 이 구절이 신랑이 신부한테 하는 것인지 아니면 신부가 신랑에게 하는 것인지를 구분하기 어려운 구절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가서를 볼 때 주로 제가 새번역 성경이나 현대인의 성경으로 보는데, 그 이유는 이 두 가지 버전의 성경에는 이 구절이 신랑이 말하고 있는지 아니면 신부가 말하고 있는지 아니면 친구들이 말을 하고 있는지 따로 화자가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또 오늘 본문 7장 10절도 그 성경을 통해서 어떤 구절은 이 7장 10절도 이 구절은 신랑이 말한 것 같기도 하고 신부가 말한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그런 성경들의 도움으로 신부가 신랑에게 한 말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아가서 7장 10절에서 신부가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나를 사모하는구나 라고 고백합니다. 어제 아가서 6장 새벽 설교에서도 그런 관점에서 말씀드렸지만 오늘도 신약의 관점에서 바라볼 때 이것은 그리스도의 신부된 저와 여러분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신랑 되신 그리스도께 속했다라는 의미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구약 설교할 때 이제 신약의 관점으로 많이 다루는데 그 이유는 구약에는 그리스도가 숨어 있죠. 그러나 신약에는 그리스도가 온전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약에, 우리가 성경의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모든 주제가 그리스도인데, 우리가 구약을 묵상하고 공부한다 할지라도 그 속에서 그리스도를 발견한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접근하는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clears throat> 말씀을 공부하고 또 설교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27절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서 속하게 되는 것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글 킹 제임스 성경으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 가운데 그리스도 안으로 침례를 받은 사람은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뭐 이제 세례, 침례 같은 의미긴 한데 이제 한글 킹 제임스 성경에는 침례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감리교 목사가 아니고 교단에 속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다양한 교단에서 사역을 그동안 해왔는데, 제가 침례교단 교회에서 사역을 할 때 제가 대학생 때 세례를 받긴 했지만 그때 정말 저렇게 온전하게 물에 다 들어가서 나오는 그 침례가 어떤 느낌일지, 그리고 다시 한번 또 내가 그리스도의 신부로 다시 한번 좀 결단하고 싶은 마음 때문에 한번 침례도 한번 제가 그 전도사 시절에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침례를 받을 때는 성도가 완전히 이제 그 어떤 뭐 바다나 강에서 받을 때나 또는 뭐 교회에 설치된 침례 욕조에서 받든지 어쨌든 물속으로 완전히 들어가죠. 들어갔다가 이제 나오는데, 그래서 그리스도 안으로 침례를 받는다는 것은 여러분 물속에 있는 물끼리는 서로 구분이 안 갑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그리스도 안으로 침례를 받는다는 것은 그리스도와 분리될 수 없는 하나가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쨌든 뭐 침례, 세례 의미는 같지만 그냥 머리에 물을 좀 몇 방울 뿌리는 거하고 들어가는 거하고는 이제 느낌 자체가 받는 사람이 완전히 다릅니다. 어쨌든 뭐 저희 우리 교회에서나 또 뭐 장로교단이나 많은 교회에서 하고 있는 세례와 침례는 같은 의미이기 때문에 어쨌든 이곳에 이 자리에 계신 분 가운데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세례 또는 침례를 받으신 분들은 그리스도 안으로 온전히 침례를 받아서 그리스도라는 완전히 새로운 환경과 특성 안으로 들어와 살게 된 것입니다. 아멘. 그것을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로 옷 입는 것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덕분에 우리는 우리 신랑 되신 예수님께 완전히 들어가 잠겨버렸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로 가득하게 되었고, 그리고 그리스도로 옷 입은 우리에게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만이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령으로 거듭난 그리스도인인 저와 여러분들의 영적 실제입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 속했고 또 그리스도는 여러분 안에 계십니다. 요한일서 4장 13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골로새서 3장 3절 4절은 우리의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춰져 있고 그리스도가 우리의 생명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여러분들의 의식과 고백이 되게 하시기 바랍니다. 저를 따라서 고백하겠습니다. 그리스도가 나의 생명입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 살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내가 살고 있는 곳입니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날마다 계속적으로 반복해서 선포하시고 이 의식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은 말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바로 그리스도라는 그분의 그 안, 그리스도 안이 저와 여러분들의 영광스러운 영원한 거주지가 되었습니다. 그 그리스도 안에는 아픔이라든지 질병이라든지 약함이나 두려움이나 불신이나 어떤 종류의 어둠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의와 존귀와 평안과 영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우리는 죽었고 그분 안에서 살아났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의 후반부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 안에 살고 있다는 것을 보라, 우리 스스로 그것을 보고 생각하고 의식하고 늘 그것을 자각하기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영접하면 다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데, 똑같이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지만 어떤 성도님들은 날마다 이 말씀의 거울을 가지고 그것을 바라봅니다. 아, 내가 새로운 피조물이구나. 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그리스도가 내 생명이구나.
나는 인간의 생명을 으로 살아가는 그런 약한 존재가 아니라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존재구나. 즉 똑같이 예수님 영접했지만 이것을 기억하고 말씀을 통해서 확언하고 그것을 늘 보고 선포하는 삶과 그러지 않는 것은 동일하게 예수님을 모시고 있지만 삶 속에는 하늘과 땅의 차이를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유전적인 근육병에 대해서 치료를 받고 있는 분을 이제 심방을 했는데 <clears throat> 병원에서는 그는 유전이기 때문에 완치는 될 수는 없지만 잘 관리하면 일상생활은 가능하다, 이렇게 이제 진단을 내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분에게 말씀드렸죠. 그것은 병원의 말이, 병원은 그렇게 말할 수 있죠. 당연히 병원은 의학적인 정보를 가지고 그렇게 말할 수 있죠. 그러나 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안에 들어갔을 때 이전 것은 지나갔습니다. 우리는 새 것이 되었습니다. 저는 그분에게 이 진리를 계속 선포하고 붙들기를 권면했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우리 할아버지가 어떤 병이 계속 우리 집안 대대로 내려오고 있다. 상관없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새 것이 되었습니다. 우리 DNA가 변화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바라보시고 그것을 여러분들이 인식하시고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삶은 초자연적이고 영광스럽고 탁월한 그런 삶이 되는 것입니다. 때문에 여러분들이 담대하고 두려움 없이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충만하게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즉 그 말은 그리스도가 우리를 완전히 감싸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악으로부터 우리는 보호받고 승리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님께 속했고 그분 안에 완전히 잠겨 있습니다. 죄와 패배, 질병, 실패, 죽음 아래 있던 모든 옛 본성은 다 죽었고 사라졌습니다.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고린도후서 5장 10절에 이어서 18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며 모든 것이 새롭게 되었고 새로워진 그 모든 것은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나왔습니다. 아멘.
여러분은 거듭나셔서 하나님의 그런 신성한 환경, 그리스도의 환경 안으로 들어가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삶과 관련된 모든 것은 그 하나님의 신성함과 관련 있고 그것이 여러분들의 삶을 따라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가서 7장 10절 말씀, 나는 신랑에게 속했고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했고, 예수님이 저 여러분들을 왜 그분 안으로 초청하고 들어와 살게 하셨을까요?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를 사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복음적인 의식을 가진 거룩한 그리스도의 신부로 또 오늘 하루도 또 새롭게 시작하는 한 달도 걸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부를 한 몸 되게 하신 것처럼 신랑 되신 그리스도와 그분의 신부된 우리를 한 영으로 완벽한 하나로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결코 이 세상에 속하지 않았고 우리는 우리의 신랑 되신 그리스도께 속한 자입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 살고 있고 그리스도가 나의 영원한 거처입니다. 날마다 이 성경의 진리를 선포하고 이 의식으로 온전하게 구비되게 하여 주셔서 주님, 저희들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또 건강과 기쁨을 우리 삶 가운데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께로부터 나지 않은 것이 우리 삶 가운데 존재하는 것을 당연히 여기지 않게 하시고, 우리 그것을 믿음으로 거절하며 주님 영광스럽고 하나님으로 충만한 그리스도의 신부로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안에 모든 질병들, 모든 약함들, 모든 어두운 것들은 우리 안에 하나님 있을 수 없음을 선포합니다. 주님, 우리가 그것에 얽매일 필요가 없음을, 우리는 삶의 피해자로 살아갈 필요가 없음을 다시 한번 주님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 주님, 이 주님의 말씀으로 아가서 7장 10절의 말씀으로 저의 생각과 마음과 혼을 주님 철저하게 온전하게 말씀으로 변화시켜 주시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그리스도 안에 있음으로 하나님 담대하게, 하나님 어떤 상황에서도 두려움 없이 또 평강 가운데 다스리게 하시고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 여러분들의 가정과 또 우리 교회와 또 담임 목사님과 또 이 땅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함께 두 손 드시고 주여 세 번 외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